아, 씨, 자자, 씨발.
야, 야, 약소님, 제, 제가
한 명 잠수예요?
뭐야? 유니클로니?
아, 앞으로 쭉쭉 와봐.
아,
앞으로 쭉쭉 와봐.
한조 반피.
한조?
한조 필, 한조 필. 어.
알파.
아, 아파.
힐러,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 좀.
라인도 필, 라인도 필.
가자, 가자. 가자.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겐지 잔다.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오케이, 자리야 컷.
나이스, 거점 먹자.
거점, 거점.
맥크리 필.
자리야님 아프.
겐지도 반피. 딜러 필.
뭐야?
루시오 부좋아.
성원 빠지고.
아, 이거 라인 없는데 아깝다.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아, 잠만, 나 힐 빨고
나, 나 해줘, 나.
자리야님 뒤로 와볼래? 아,
아, 자리야, 아, 헤이, 쏘리.
아, 에바야. 아, 에바야.
다시 와줘.
이거 진짜 잘 땄다, 이거 졌다.
그냥 이거 이거 다 죽고 그냥 다음 턴 하는 거야.
아, 이제 골드에서부터 올라와가지고. 와, 야, 농담, 농담, 농담.
너, 너 왜 라인에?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와, 이거. 다 털렸네. 쟤 루시 궁 있나 모르겠네. 일단 우리 나노 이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저 뛸 테니까 반병 한번 주세요. 네, 자리하고 있을 것 같아.
있어, 있어.
저 들어가시면 타격 할게요.
네.
겐지 부좋아.
내가 뛸게요. 뛸게요, 반병. 공 줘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 일 피, 자리야 일 피, 자리야 일
라인 잔다.
어.
피. 와, 겐지 나만 보내, 미친 새끼.
나이스.
야타님, 아나, 좋아, 아.
겐지, 겐지가 계속 나만 잘라요. 리가인도 개피.
라인 던졌는데?
아, 에바야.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나이스.
아, 왜 그렇지?
정리, 정리하자. 나이스. 공도 뺐다, 공도 뺐다. 개꿀.
우리 다음, 다음 턴에 그 겐지 그거 못 막아줘요, 저.
이거 망치 조심.
방벽 있어요? 저 망치 있어요.
아, 에반데? 아, 뽕.
어. 미안.
와, 야, 왜 죽어, 내가. 나노겐지다, 이거.
어, 이거.
나이스, 다, 다 필, 다 필이다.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나이. <laughs>
나이스.
뜻밖의, 뜻밖의.
뭐야.
점수 일 대 영.
버려.
반갑습니다.
윈스턴 되세요?
나이다.
오케이.
크게 뜨고 잘 보라.
윈스턴 되세요?
여기 위도가 좋은데.
윈스턴 되세요? 자리야님?
오, 사, 삼, 이, 일.
울산 저기. 브레이테. 삼 일이다, 저기 삼 일이다.
윈스턴? 윈스턴? 어, 브, 브리기테 힐 밴 던져줘야 돼.
아나, 아나보다 올래? 아나 필, 아나 필. 아, 아니, 반피다.
어, 살려주세요.
야타커, 야타커, 아나필.
여기 캐디.
예병알.
아, 나 죽었다.
힐러 루시우밖에 없어.
아, 우리 뒷라인 물렸어.
할만해.
나이스.
거점 먹자.
거점 먹고, 거점 먹고.
이거 브리 밑에부터 봐야 돼요.
겐지 개피, 오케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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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이고, 나 혼자.
어허.
아이고, 다 잘랐다.
디바님 빼야 될. 일로 올 수 있나? 안, 안 되나?
파.
이야.
저 용어 잘랐어?
어, 나 힐 안 번만. 나 진짜, 나 어떻게 서피야. 아,
카, 이거, 이거 야타 공 있는지 모르겠네.
야타 있을걸?
나 한번 가야 돼, 저기. 저기, 자, 여기, 저기 겐지 궁 없거든? 두비스 나왔어, 두비스.
아직 없지?
얘들아, 힐러 다 heal ban, healer 다 힐 밴.
잘돼?
윈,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제발.
돌아가야겠네, 진짜.
자리야도 반피.
피.
둠, 둠피 개피, 둠피 개피.
아, 흘러, 흘러 너무 흘리나봐.
빠지자, 빠지자.
아, 뺄게요, 이거.
다시, 다시. 야타 초월 있었는데.
아, 죽였다. 아, 짱나게 하네, 저거.
아, 제발, 둠피야.
와, 궁 썼어. 개놈 새끼 저거. 나이스.
뭐?
이거 야타 자르면은 바로 나노인지 할게.
난 파라님 안.
겐질 좀.
여기,
우리 뒤에, 뒤에 윈스턴.
어, 이런 거 잡아줘야 되는데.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여기 위도우 나왔어요, 파라님. 위도우 나왔어.
위도.
오케이.
위도 봐줄게. 위도 가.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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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이스.
겐질, 겐질 좀.
가자, 얘들아.
아, 이거.
브리, 브리, 브리.
야, 초야, 초야, 초야 뺐어. 아, 나노 겐지 하지.
아, 죽기 전에 내 죽을 것 같아. 아, 제발.
브리 반피, 브리 반피, 브리 반피, 브리 필, 브리 필, 브리 필.
아, 정말.
아, 아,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윈스턴 개피.
최대한, 최대한 비벼야 돼, 최대한 비벼야 돼.
윈스턴 개피.
우리 힐러 루시오밖에 없어요.
위도 피일이고.
얼굴 내밀지 마봐. 윈스턴 어때봐.
나이스.
나이스. 힐렀다, 힐렀다, 힐렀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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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제발 내 방송 한 번만.
위도 컷. 아, 위도 피일.
괜찮아, 괜찮아. 윈스, 윈스, 윈스.
메르시 없어요, 우리. 루시오도 없어.
윈스 컷.
나이스.
이, 이 층, 이, 이 층, 이 층 먹어놓을게요.
괜찮아, 루시오가 힐 잘 주고 있어.
이거.
얘네 트레 원딜. 위도 봤어요. 아, 위- 트레 위도네.
이제야 살아있는 느낌. 반갑습니다.
아, 트레 돌았어요.
계속 덤비시. 마음껏 싸우.
아, 씨발, 이거 트레
아, 이걸? 와, 이, 나이스. 겐질 돼, 겐질 돼? 안 해, 안 해.
힐러가 없어요. 힐러 우리.
제발. 아, 우리 뭐야, 아나 빼면 어떡해.
나 지금 몇 번이나 죽었는지 몰라. 안 되겠지?
이거 이렇게 되면 힐을 안 돼.
비벼야 되는데.
자, 어디까지 했더라?
제가 힐러 할게요, 그러면.
삼 일 가. 우리도 브리 넣고 하자, 그냥.
안녕하세요.
아, 그냥 삼 대 삼에 갈래, 그러면?
근데 여기 삼성 개 좋아. 따로 다니지만 않으면.
알아, 알아.
따로만 안 다니면. 어? 라인 하겠지.
반갑습니다.
우리 힐러, 힐라인이 너무 잘려가지고, 이 차 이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hiding을 좀 하면 되는데.
따로만 다니지 마.
앞라인부터 녹여요. 라인님이 브리핑 해주세요. 뭐, 분산
얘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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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속, 이속 자주 켜주셔야 됨. 루시우님한테 달려있어요, 이거.
네.
윈스턴.
민수 보자.
힐 밴.
브리. 나 브리 보는 중.
아, 나 죽었다.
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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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커.
윈스턴 살아있으면
야.
와,
우리, 우리가 유리해, 이거. 우린 불이 있어, 우린 불이 있어.
민수 필, 민수 필. 아, 나 딸, 나 딸, 나 딸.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와, 뒤에 트레.
다 딸, 다 딸.
뒤 트레 쪽.
이거 동선 이탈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레잘.
아, 뭉쳐 계세요, 우리랑.
우리 뭉쳐, 뭉쳐있는 조합인데.
쫄쫄. 다 일 미터 간격. 그지? 그럼 안 물려.
저 이석 계산해주세요, 이거.
이거 트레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아니, 틀에 차 보면 되잖아.
아니야, 트레 안 먹으세요, 이거.
내 혼자 못 봐, 지금. 트레. 내 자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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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윈스턴, 윈스턴.
아, 야, 목 아프다.
오케이, 맞.
야, 트레, 트레까지.
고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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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아, 나 망치.
우리 이제 뽕 있고. 우리 레, 랠리 좀 돌려요.
공 세 개 뺐어, 우리.
들어오기 전에.
아, 다 타자를 나왔대. 아이고.
우리 이제 세 개밖에 없어요.
뭐, 자리야님 빼, 빼, 빼. 우리도 써줘야 돼, 이거.
저희 직결 썼어요. 저희 직결 썼어.
브리궁, 브리궁.
우리궁.
지금 써줘, 그냥.
직결 써줘요, 수원님.
윈스턴.
브리고 지금 써.
야또.
브리고 지금 써.
어, 브리부터, 브리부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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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트래퍼, 트래퍼가 조심해.
어? 우리 하나.
윈스턴 일 배. 윈스턴.
트레 정면.
커, 커.
트레 역행 빠졌어.
아, 제발, 제발. 아, 나 망치 있는데.
네,
야, 뺐다가 다시, 뺐다가 다시, 뺐다가 다시. 팔아놨어, 팔아놨어, 이거.
알아, 내가 봐줄게요. 부, 붙으세요.
살아나.
파라 조심하고.
우리 이속 쓰고 덮쳐야 돼, 지금.
아.
돌아가시겠네.
그래. 다음 턴 가자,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아, 힐 밴 오졌다.
어.
그럼 파라 디바가 볼 수 있나?
수원님, 저랑 브리기트 바꿀래요? 계속 물리면.
음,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거 먼저 물어야 돼요, 이동님도. 저렇게 자리 혼자 나와 있는 거 그냥. 잠깐, 잠깐, 우리 뒤에.
그래, 역행 빠졌고.
아직 안 왔어, 뒤에 안 왔어.
내려갈게, 내려갈게, 내려갈게.
그래, 위에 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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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브리핑!
아니, 빨리빨리 해야 돼. 야, 이거 앞에 자리부터 녹여.
브리핑!
야, 파라, 파라뽕, 파라뽕, 파라뽕. 파라, 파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나와봐, 앞으로 나와봐, 앞으로 나와봐, 앞으로 나와봐. 빨리.
아, 쏘야, 쏘야,
못 들어, 못 들어. 아, 나중에 나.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들어가, 들어가. 아, 제가 못했다.
윈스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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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내가, 내가 맞을게.
어.
나이스.
나이스.
굿.
개안 벌린다.
한번 볼까? 아.